어느 날 제 계좌에 뜻밖의 큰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답답했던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았죠. 이제는 음식도 마음껏 사 먹고 생활도 조금은 넉넉해지겠구나. 그날만큼은 정말 오랜만에 웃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복지 혜택이 하나씩 끊긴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 돈의 정체는 교통사고 합의금이었습니다. 아파트 재계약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파트 관리 사무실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월세가 오를 거라는 거예요. 저는 노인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여기서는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월세로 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소셜연금 천이백 달러 덕분에 월세가 삼백육십 달러 정도였죠. 그런데 합의금이 소득으로 잡히면서 월세가 한 달에 육백 달러 이상으로 뛰어버린 겁니다. 월세가 오른 것도 충격이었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그 후 메디케이드 사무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월 소득 메디케이드 자격 이하만 자격이 유지되는데 제 경우 합의금 때문에 기준을 넘겼다는 겁니다. 메디케이드가 중단된다. 그 순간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이제 매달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도 스스로 내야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푸드스탬프까지 줄어들었어요. 가구 소득이 올라갔다고 자격이 안 된다는 통보가 날아온 겁니다. 냉장고에 채워주던 음식 지원까지 끊기다니 도움을 받았을 뿐인데 오히려 생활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교통사고 합의금은 근로소득은 아니지만 정부에서는 비근로소득 자산으로 계산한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아파트 월세 보조에도 잡히고 메디케이드 자격에서도 잡히고 푸드스탬프 계산에도 잡히는 겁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큰 돈이 들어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구나. 잘못 관리하면 오히려 내 혜택이 줄어드는구나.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명확한 답을 들었어요. 보상금은 통장에 오래 두는 순간 위험해진다. 그래서 나를 위해 바로 쓰라는 거예요. 오래된 차를 새 차로 바꾸거나 밀린 크레딧 카드와 병원비를 갚거나 치과, 안과, 청력 같은 치료에 쓰거나 욕실 안전 손잡이나 조명 교체 같은 집수리에 쓰거나 혹은 선불 장례 서비스에 미리 지출하는 것도 인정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영수증은 증거로 남겨둬야 한다더군요. 이렇게 바로 본인을 위해 써야 자산으로 남지 않고 혜택 불이익도 줄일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교통사고 합의금이 제게 처음엔 선물이었지만 곧 부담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내 노후를 지킨다는 걸요. 큰 돈이 들어왔을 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고 나를 위한 지출로 바꾸는 게 답입니다. 돈을 현명하게 쓰는 게 곧 제 노후를 지키는 길이라는 걸 저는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함께 나눠요.